쇼미남이 찾아봤다. 사용자 후기와 함께하는 가성비 완벽 아이템. 캠핑 갈 때마다 뭘 챙겨야 할지 고민되지 않아? 나도 그래. 그래서 소개할 게 있어. 야외 캠핑 자기 방어 라이터 케이스 휴대용 다목적 키 체인. 이거 진짜 물건이야. 라이터 찾느라 가방 뒤적이지 않아도 되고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어. 그리고 무거운 캠핑 장비 때문에 골치 아팠던 적 있잖아. 이 제품 하나면 그런 걱정 끝이야. 다목적 디자인 덕분에 여러 도구 기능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서 가방이 확 가벼워져. 내구성 좋은 피유 가죽 소재로 만들어서 어디서든 믿고 사용할 수 있지. 그래서 캠핑을 더 안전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어. 진짜 신기한 아이템인 것 같아. 꼭 한번 써봐. 혹시 브이로그 찍다가 손떨림 때문에 짜증났던 적 있어? 그렇다면 아오촨 삼축 핸드헬드 짐벌 엑스이를 써봐. 이거 진짜 좋아. 스마트폰이랑 완전 찰떡이거든. 덕분에 영상이 흔들리지 않고 부드럽게 나와. 그리고 얼굴 추적 기능도 있어서 피사체를 놓칠 일도 없어. 어두운 곳에서 촬영하면 까맣게 나오기 일쑤였잖아. 근데 엑스이 필라이트가 생생한 색감과 밝기를 책임져준다니까. 이제 더 이상 실망할 필요 없어. 완전 새로운 촬영 세계로 업그레이드하는 느낌을 받고 싶다면 지금 당장 아오촨 짐벌로 시작해봐. 친구한테 소문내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울 거야.